올림픽파크 포레온 내부 영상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421동 1호 라인 중고층 영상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고요. 9호선 둔촌 오륜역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에어컨은 4대 있고요. 냉장고까지 있는 매물입니다. 거실 영상 보고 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요. 세탁실 영상까지 보고 계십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과 드레스룸에도 지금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일단 이 집은 지하철에서 가깝고 앞에 막혀있지 않은 구조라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송파대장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